3분 만에 세상을 읽어주는 3분 만에 세상 읽기 3분 칼럼입니다. 자, 유튜브의 허위사실 방송을 해서 자영업자가 피해를 봤다고 국민청원을 올렸습니다. 이 먹방을 하는 유튜버가요, 이 무한리필 간장게장집을 방문해서 아마 이 유튜버로 방송을 했던 모양입니다. 그런데 이 무한리필이니까 이 게장을 더 주문했던 모양이죠. 그래서 밥알이 나왔어요, 거기서. 그러니까 이 유튜버는 다른 식당에 나갔던 것을 재활용했다고 방송을 했습니다. 그리고 아마 이 주인에게 항의하는 이런 것까지 했던 모양이죠. 자, 알고 보니 리필 과정에서 생긴 그 전에 먹었던 자기 밥알이었습니다. 네, 이거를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이 무한리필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식당에서는 음식물을 재활용하고 있다고 방송을 해버린 겁니다. 그랬더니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. 저런 집은 절대 가선 안 돼. 문 닫아라. 양심이 있느냐. 뭐 이런 악플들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 이 자영업자 자기의 잘못도 아니고 유튜브가 거짓으로 올린 그 영상 하나 때문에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. 이 가족은 생계를 잃어버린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자기의 돈벌이를 위해서 허위사실을 페이크로 방송을 하고 그리고 나서 클릭수를 올린 다음에 유튜브는 돈 벌어서 좋겠지만 한 자영업자는 그 가족 모두가 생계를 잃게 된 겁니다. 결국 문을 닫아버렸거든요. 그래서 이 유튜버 방송하는 이 1인 미디어의 이 유튜버는 사과 방송을 했습니다. 이 사과 방송도 돈벌이 목적으로 사과를 했다는 거예요. 이 사과 방송도 어마어마한 클릭수를 기록하면서 돈을 벌어들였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저도 이 3분 칼럼이 유튜버를 통해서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, 방송을 할 때는 제일 먼저 갖춰야 될 덕목이 자기 방송에 대한 책임감입니다. 사명감입니다. 이 방송을 보는 사람에게 허위사실과 허위정보를 유포함으로써 피해를 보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정말 잘못된 1인 미디어의 잘못된 영상 생산입니다. 유튜버의 1인 미디어 시대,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은 지켜야 합니다. 또 잘못된 것은 꼬집을 수 있죠. 그러나 자기의 돈벌이를 위해서 허위사실을 위조해서 방영하는 것은 유튜버의 자격이, 미디어의 자격이 없습니다. 자영업자가 문 닫을 게 아니라 그 유튜버 채널이 문 닫아야 합니다. 3분 칼럼이었습니다.